네, 안녕하십니까. SOODINGSPORTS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 드라이브 힐릭스에 적용되어 있는 에볼루션 허브 정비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그 non-drive 쪽에 캡을 손으로 잡아당기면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된 후에 음, 이렇게 홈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이렇게 나, 납작한 음, 콘렌치 아니면 콘렌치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가위를 이용해서 홈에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준 다음에 드라이브 쪽에 있는 캡을 어, 십칠 밀리미터짜리 스패너를 이용하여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라쳇을 잡, 잡아서 당기면 라쳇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어, 얇은 와셔가 하나가 남게, 남게 되어 있고요. 어, 다른 라쳇들은 모두 바디와 함께 예, 빠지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예, 이렇게 라쳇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예, 듀얼 라쳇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위에 캡을 보면은 어, 역나사상 방식의 그 노란색 캡이 있습니다. 이 캡을 어, 이렇게 생긴 도구를 이용해서 풀어 주셔도 되고, 어, 추후에 판매가 될 그 드라이브 힐릭스 전용 어, 캡 공구입니다. 어, 이 캡 공구는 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 어, 판매 준비가 된다면 어, 페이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공구의, 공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토크렌치와 바로 연결이, 연결을 하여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max 토크는 삼 토크입니다. 어, 역나사산 방식이기 때문에 어, 잠가주는 쪽으로 돌려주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풀게 되면 이렇게 스프링이 보이고요. 스프링의 방향은 이 붙어있는 쪽, 붙어있는 쪽이 노란색 캡 쪽으로 가시면 되고, 벌어져 있는 쪽이 어, 라쳇 쪽으로 향하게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제일 위에 있는 라쳇을 분리해 주시고 가운데 있는 큰 라쳇도 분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허브 라쳇을 모두 분리한 상태고요. 구리스는 어, 엘리트사에서 가장 추천하는 구리스는 어, 독일의 예, 클루버라는 구리스를 추천드리고요. 이 구리스가 아니면 디티에서 나오는 어, 슈퍼 스페셜 그리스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것도 없으시면 예, 시마노 프리미엄 그리스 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어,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라쳇을, 라쳇 같은 경우는 어, 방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끼실 경우에는 라쳇이 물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라쳇이 물리게끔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 위에도 클루버 그리스를 이렇게 도포를 해줍니다. 마지막 라쳇을 덮고요. 그리고 상단 부분에도 이렇게 구리스를 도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라쳇 링을 벌어져 있는 방향이 라쳇 쪽으로 가고 붙어있는 방향의 스프링이 노란색 캡 쪽으로 가게끔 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잠가줍니다. 그 다음에 힐릭스 전용 공구를 이용해서 삼 토크 맞춰주신 후에 잠가주게 되면 라쳇 구리스는, 라쳇의 greasing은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추가적으로 옆면 쪽에도 발라주면 완성이 됩니다. 조립은 역방향, 역, 그냥 순서를 거꾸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라쳇을 삽입한 후에 펜으로 잠가주시면 됩니다. 토크는 삼 토크 정도에서 많으면 오 토크 정도로, 예, 적당한, 예, 적당히 힘을 받을 정도로만 잠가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캡을 꼽아주시면, 음, 허브 greasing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라쳇의 소리는 구리스의 종류 그리고 구리스의 양에 따라서, 어, 변화가 굉장히 심한 제품입니다. 어, 한 바퀴 삼백육십 도를 회전을 할 때, 어, 걸리는 톱니의 개수가 백이십 번이 걸리게 되어 있는, 어, 백이십 피오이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시중에, 어, 나오는 제품들보다 이 한 바퀴에 걸리는 톱니 숫자가, 어, 두 배, 많으면 세 배까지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저속에서 그리고 고속에서의 그 사운드가 굉장히 다른 제품입니다. 저속에서는 이렇게 중저음의 소리를 보여주고요. 고속에서는 고음의 매미 소리 비슷한, 예, 소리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테스트를 했을 경우에는 소리가 가장 부드럽고 낮은 제품은 독일의 클루버 제품이 소리가 가장 작았고 좀 저음의 느낌을 보여줬고요. 두 번째가 디티의, 어, 스페셜 그리스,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시마노 그리스, 프리미엄 그리스를 사용을 했을 때는 뭐 비교적 큰 소리가, 어, 난다고, 어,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어, 여기까지 드라이브 힐릭스 허브 정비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